원장님과 함께하는 오늘의 마술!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리 친구들에게 마술을 보여주려고 준비했어요. 자, 어떤 마술이냐면 바로 봉투 마술이에요. 자, 이 봉투가 있는데 이 봉투에다가 원장님이 이게 뭐예요? 오, 초록색 스카프예요. 이 스카프를 여기다 넣어볼 거예요. 슈슈슈슈슈 숑 넣었어요. 자, 그러면 우리 마술 주문 한번 외워볼게요. 준비! 시작! 수리 수리 마술이 묘동! 여기다가 아까 초록색 스카프를 넣었는데 과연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? 에? 에? 이게 뭐예요? 오, 이게 뭐예요? <laughs> 아빠들이 좋아하는 거다, 그지? 우리 친구들 이거 먹으면 돼요, 안 돼요? 안 돼요. 맞아요. 우와, 아빠들이 좋아하는 맛. 그런데 이거를 먹으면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자, 우리 다시 한번 아까처럼 우리 주문을 외워보도록 해요. 어떤 일이 일어날지. 준비 시작! 수리 수리 마술이 묘동! 아까 맥주병이 있었는데요. 다시 이게 초록색 스카프로 변했어요. 우와! 박수!